자, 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이번 영상은 바로 성수 수급 방법에 대한 영상이고요. 자, 성수 수급 방법. 성수를 수급해서 하둠을 열심히 해가지고 전투력을 올린다. 그래서 성수를 빨리 빨리 해서 하둠 사냥을 많이 하고 싶다. 그래서 방송에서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성수를 어떻게 수급하느냐, 성수를 많이 수급하는 방법 없느냐, 뭐 빨리 수급하는 방법 없느냐. 솔직히 없는데 그래도 그 중에 어떤 방법들이 있는지 쭉 네, 정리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십사 시간 막 사냥을 하둠에서 하고 싶다라는 분들은 과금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검은 사막 자체가 하둠 설계상 풀사냥은 불가능합니다. 과금을 하지 않는 이상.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수급할 수 있을 만큼 어, 광원석 조각이나 광원석을 수급해서 성수를 만들어 사용을 하고, 그리고 성수가 모자랄 때는 성수를 수급하는 방법들을 겸하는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해야 되는데요. 그리고 성수가 좀 모자라더라도 효율적으로 게임을 하는 방법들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어, 가장 먼저 설명할 내용은 그 풀 사냥을 하기 위해서는 핵과금 영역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본인들은 핵과금이 아니신 분들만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과금. 자가소비 기준으로 적정선에서 과금하시면 된다. 이 가장 편하죠, 그쵸? 예, 본인이 뭐 백만 원 현질할 수 있고 이백만 원 현질할 수 있고 삼백만 원 현질할 수 있으면은 그냥 뭐, 그냥 뭐 성수 걱정 안 해도 됩니다. 다른 거 안 해도 돼요. 다른 거 안 하시고 그냥 과금으로 해결하면 됩니다. 다만 예를 들어서 내가 한 달에 십만 원을 할 수 있으면 십만 원으로 성수를 최대한 수급하고 밑에 있는 방법 중에 선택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백만 원을 선택하고 이 중에 편한 것만 한다든지, 그거는 본인의 자가소비 기준에서 알아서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 과금에 대한 부분은 그렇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중요한 내용들이겠죠. 첫 번째, 특수지령. 요게 나오고 나서 솔직히 성수 소모가 좀 쉬워진 거는 맞습니다. 아, 특수지령은 뭐냐면 마을에 가시면은 여기 왼쪽에 그러니까 각 마을마다 특수지령 엔피씨가 있죠. 엔피씨라기보다는 특수지령 이게 있습니다. 누르시면 이렇게 이동을 하고요. 특수지령을 누르시게 되면은 일 일 이 회 수행 가능합니다. 일 일 이 회 내가 필요한, 내가 할 수 있는 퀘스트 중에 성수가 광휘의 성수를 주는데, 광휘의 성수 중에 뭐 대형, 특대, 뭐 아니면은 중형, 뭐 짝 크기가 있죠. 그런 거에 따라서 본인이 최대한 어렵더라도 큰 성수를 수급하기 위해 노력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일 이 회. 네, 성, 이 특수지령이 나오고 나서 조금 더 쉬워진 거는 뭐 맞는 말이고요. 자, 두 번째. 두 번째 수급할 수 있는 루트는 뭐가 있을까요? 파트리지오. 자, 마을에 가시면은 파트리지오가 있습니다. 파트리지오 여기 왼쪽에 여기 있죠? 각 마을 엔피씨가 있는데 파트리지오를 찾아갑니다. 이 파트리지오에서는 왜 성수를 수급할 수 있다고 해놨냐면은 토벌권 석판에서 수급을 할 수 있죠. 그래서 파트리지오를 매일 행동력을 소모해서 갱신을 하시면 행동력을 소모해서 갱신을 하시면은 여기서 토벌 상자나 석판 상자를 싸게 싸게 구매할 수 있어요. 그런 걸 구매하셔가지고 성수를 수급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정도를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세 번째, 석판이죠. 네, 이게 아마 무과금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방법이실 텐데, 석판 고대 유적에 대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여기 왼쪽 밑에 고대 유적, 고대 유적을 클리어하시면 이런 식으로 광원석을 줍니다. 광원석을 줘서 이 광원석을 이용해서 성수를 만들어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이 석판을 돌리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은화를 열심히 벌어가지고 뭐 거래소에서 석판을 여기 기타 소모품에서 석판을 구매한다던가, 아니면은 석판을 획득할 수 있는 많은 행동들을 통해서 석판을 수급해서 여기 있는 고대 유적에서 사용을 한 다음에 광원석을 수급해서 그 성수를 만들 수가 있겠죠. 자, 네 번째, 토벌이죠. 토벌. 뭐 아마 검은 사막을 하시면 뗄 수 없는 사이인 토벌인데, 토벌 같은 경우도 이제 토벌 보상 상자에서 광원, 광원석 조각을 줍니다. 토벌 같은 경우도 토벌을 열심히 하시다 보면은 광원석 보상 상자를 주고, 그 광원석 보상, 가, 그, 그 보상 상자에서 광원석 조각 이런 것들이죠. 네. 이런 광원석 조각들로 또 성수를 만들 수가 있죠. 그래서 토벌 석판을, 토벌과 고대 미궁, 고대 유적을 열심히 하시면 알아서 성수가 수급되는 그런 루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는. 자, 석판과 토벌을, 고대 유적과 토벌을 돌리면은 성수가 수급된다. 그러면은 어, 모든 컨텐츠 중에 석판과 토벌을, 토벌권을 구할 수 있는 컨텐츠를 진행을 하면은 성수가 자동으로 수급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가장 토벌권과 석판을 수급할 수 있는 좋은 컨텐츠는 뭐냐? 대사막. 대사막이 가장 중요합니다. 대사막을 언제쯤부터 할 수 있냐면은 투력 한 팔천 정도부터 할 수 있어요. 전투력 팔천부터도 진행이 가능하고, 대사막 같은 경우는 이제 어, 퀘스트를 진행하시다 보면은 메인캐가 밀릴 거고, 그리고 이제 뭐 투력 팔천 정도면은 본인들이 이제 천 정도 낮은 칠천짜리 몬스터를 잡, 잡는다던가, 아니면 돌아다니면서 발굴을 한다던가 여러 가지 방법들로 사용할 수가 있죠. 대사막은 이제 매일 사십 분씩, 매일 사십 분씩 지급이 되는데, 어, 요거를 초보분들 보면은 항상 열 시간씩 채워두시고, 뭐 빨, 빨리 쓴다 그래서 여덟 시간 채워두신 분들 계신데, 그렇게 채워두시면서 성수가 없다, 전투력이 안 오른다 찡찡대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사막 시간 같은 경우는 항상 세 시간 이하로 유지할 수 있어야 됩니다. 사막이 시작되고 모아두시지 말고 항상 유지하셔야 되고요. 이 사막을 하시다 보면은 뭐 몬스터를 잡아서 획득되는 에다나 주화, 그리고 발굴해서 획득되는 에다나 주화, 여기 에다나 주화가 이렇게 쌓입니다. 이 에다나 주화를 이제 랜덤으로 열리는 검은돌 신전에 가서 봉헌을 하게 되면은 뭐 토벌권이든 석판이든 이제 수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열심히 사막을 하셔가지고 토벌권 석판 수급 후에 그렇게 되면 자동적으로 광원석이나 광원석 조각이 수급이 되겠죠. 그래서 파생이 되면서 알아서 성수 수급이 된다. 그래서 사막을 열심히 해라 이 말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내가 어, 사막도 다 시간도 다 썼고, 그리고 토벌 석판 다 썼어요. 할 거 없다. 용맹의 땅이 있죠. 용맹의 땅 같은 경우는 여러 단계가 있는데 고원, 일단 제일 높은 단계를 도셔야 돼요. 용맹의 땅 단계를 보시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단계가 여러 가지 있는데 고원 일, 이, 삼이 있는데 솔직히 고원 삼 칠천이백, 네, 이 정도 전투력이면 얼마 안 되죠. 그러니까 용맹의 땅 코인 모인 거 최대한 활용하셔가지고 용맹의 땅 도시면 되고요. 사실상 과금하시는 분들 기준으로는 효율이 안 좋아요. 용땅이 효율이 안 좋고, 그리고 이제 근데 무과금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든 짜내서 초반에 올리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 고원 삼에서 이런 분들이 계시거든요. 뭐 방생성을 해가지고 여기서 사람이랑 사람이 없는데 사람을 채워서 가야 되냐, 아니면 시간이 이거 시간이 지나면은 여기 로, 그 봇들이 차는데 그 봇들과 같이 괜찮느냐 많이 물어보시는데 사람보다 봇들이 더 잘, 잘 싸웁니다. 그러니까 그냥 이 다섯 명 꽉 채워서 가시면 됩니다. 혼자 하는 것보다 다섯 명 꽉 채워서 해야 되는 이유는 어찌, 경험치도 다 공유를 받고 마리수도 다 공유를 받기 때문에 이렇게 네, 오 초 후에 이제 차겠죠? 삼, 이, 일 이렇게 해서 시작을 하시면은 가장 효율적이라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초보분들은 용맹의 땅 사용하는 방법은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용맹의 땅에서도 광원석이, 광원석들이 등장을 하고 토벌권, 석판, 광원석이 수급이 되기 때문에 성수를 수급을 할 수 있겠죠. 자, 다음은 이제 필드 자동 사냥인데요. 이건 엘리언 지역을 말하는 겁니다. 엘리언 지역이 저번 주 기준으로 패치가 됐어요. 엘리언 지역이 저번 주 기준으로 패치가 돼가지고 젠 속도가 좀 빨라진 것 같아요. 제가 아직 확인을 해보지 못했지만 일단 발렌시아 남부 지역, 최근에 등장한 이 발렌시아 남부 지역 기준으로 남부 지역 기준으로 젠 속도가 예전에 일 점 오 배 정도 빨라졌습니다. 속도가 빨라졌다는 거는 그만큼 광원석 수급이나 토벌이나 석판 수급이 빨라졌다는 거겠죠. 내가 위에서 토벌과 석포, 토벌과 미궁도 다 했고 이제 사막도 다 했고 용땅 같은 경우도 코인도 없고 막 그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필드에 오셔가지고 자살을 해야 돼요. 이거는 필수 불가결입니다. 이거 어쩔 수 없습니다. 본인들이 과금을 무한으로 할 게 아니라면은 여기서 필드 자살을 열심히 사냥을 돌리셔가지고 아이템을 수급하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그래서 필드 자살 하루에 몇 시간 정도 하시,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필드 자동 사냥. 자, 근데 필드 자동 사냥만 하면 손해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얼마 전에 또 패치된 내용 뭐가 있겠습니까? 반복 퀘스트. 이 특정 맵부터 반복 퀘스트가 등장을 하는데, 예, 지금 보시면은 제가 메인 퀘스트가 안 밀려있는 상태입니다. 자, 반복 퀘스트는 두 개가 있어요. 이렇게 각 지도에 가시면 이렇게 반복 퀘스트가 두 개를 받을 수 있는데, 첫 번째 퀘스트는 메인 퀘스트를 밀고 받을 수 있는 반복 퀘스트. 근데 메인 퀘스트가 밀려있지 않아도 비석에서 받을 수 있는 반복 퀘스트의 보상이 뭐냐면은 광원석 조각을 줍니다. 그러니까 사냥을 열심히 하시면서 반복 퀘스트만 계속 확인만 눌러줘도 성수 토벌이 계속 수급이 되는 거예요. 이 초승달 지역이 지금 나와 있는 엘리언 지역 중에 제일 높은 지역인데 여기서 수급되는 오천 마리 잡으면은 구백팔십 개의 광원석 파편과 스톤과 토벌, 토벌권이 수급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필드 자사하시면서 계속 이 메인 퀘스트 완료해 주, 그거 반복 퀘스트 완료해 주는 게 중요하다. 그만큼 그냥 사냥 던져놓는 것보다는 눈팅 해주면서 완료 완료 완료를 눌러주시는데 집중을, 집중을 많이 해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오케이? 음. 그게 이게 지역이 지금 어디까지, 어디부터 시작인지 모르겠는데 우선은 발렌시아 남부 지역에도 전부 매, 그 반복회가 있고 북부 지역에도 반복회가 있고 아마도 필라페나 이런 지역에도 반복회가 있을 거예요. 아마 바심쪽부터 있던가. 그러니까 광원석, 광원석 조각이 나오는 반복 퀘스트부터 나오는 지역에 열심히 자살하시면서 수급을 하면 된다 라고 이제 알려드리고요. 자, 다음은 라모네스입니다. 사실 위에 있는 컨텐츠들은 <clears throat> 게임을 진행하시다 보면은 어쩔 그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컨텐츠인데 이 라모네스는 억지로 찾아서 해야 되는 컨텐츠예요. 라모네스는 좀 귀찮긴 한데 귀찮더라도 여기 라모네스가 삼 대 삼 전장이죠. 어, 지금 획득 볼, 볼 수가 없는데 라모네스에 참여하고 뭐 주간 퀘스트, 일간 퀘스트, 참여 보상 등등으로 석판이라든, 석판이라든지 토벌권이 수급되기 때문에 하루에 귀찮으시더라도 꼭 챙겨서 하시면은 무과금 분들은 이득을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은 수련의 탑. 수련탑 같은 경우는 이제 월드 경영 열심히 하시면 수련탑 입장권이 굉장히 많이 수급이 됩니다. 어느 정도가 수급이 될까요? 네. 저는 뭐 들고 있는 수련탑이 대충 사백사십 장 넘게 있는데 이것도 제가 안 사서 그렇지 마음 먹고 샀으면은 천 장도 넘을 거예요. 네, 수련탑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데 보시면 여기 뭐 토벌권도 주고 석판도 주고 보상을 줍니다. 보상을 주는데 하루에 네 번 정도 돌릴 수 있으니까 여섯 시간에 한 번 정도 알람 맞춰놓고 계속 입장권을 이용해서 매일매일 여섯 시간에 한 번씩은 계속 보내주는 게 중요해요. 하루에 한 번이 아니 하루에 한 번 공짜가 있고 어, 어, 추가로 한 세네 번 더 갈 수 있어요. 더 갈 수 있는 거를 꼭 챙기는 거 잊지 마십시오. 그냥 본인들이 루틴에 맞춰가지고 알람 맞춰놓고 보내고 알람 맞춰놓고 보내고 하시는 것도 최고의 효율을 낼 수 있는 그런 수련탑 사용 방법입니다. 자, 다음은 월드 경영이죠. 이 월드 경영. 아마 월드 경영에 대한 영상들은 제 유튜브에도 굉장히 많은데 이 월드 경영을 하시면은 요런 게 수급됩니다. 봉인된 보물상자. 이 봉인된 보물상자에서는 뭐 블랙펄을 주기도 하고 토벌권을 주기도 하고 석판을 주기도 합니다. 고로 성수를 수급할 수 있는 많은 재화들을 주죠.
네, 여러 재화들을 주는데, 어, 그래서 월드 경영도 열심히 하셔야 되겠죠. 수, 그 재화 수급을 위해서 월드 경영도 열심히 하셔야 되고, 일단은 뭐 설명을 하다 보니까 너무 뻔한 내용들이에요. 첫 번째, 과금적인 요소, 특수지령, 파트리지오, 석판토벌, 석판토벌 수급하는 방법은 대사막, 고원, 필드 자동사냥, 반복 퀘스트, 라모네스 수련탑, 월드 경영. 여기서 이제 뭐 말씀하시는 게 또 보면은 뭐 제노베바에서도 수급 가능한 게 아니냐, 뭐 다른 방법도 있는 거 아니냐 말씀하시는데, 일단 과금적인 요소는 뺐어요. 과금적인 요소는 뺐고, 네, 파트리지오에서는 광원석 파편 상자도 판다고 합니다. 네, 큰 차이는 없겠지만 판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기타 이벤트, 그러니까 뭐 핫딜, 슈퍼, 그러니까 평소에 월드 경영 열심히 하시면은 블랙펄이 많이 쌓여요. 블랙펄. 그러니까 초보분들이 블랙펄을 뭐 핫딜이나 슈퍼 핫딜. 네. 그러니까 그 초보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신 질문 중에 하나가 이제 블랙펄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이런 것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기본적으로 핫딜, 슈퍼 핫딜 이런 거 할 때 토벌권이라든지 뭐 서, 그 심연 광원석이라든지 그냥 광원석, 광원석 파편이라든지 이런 걸 판매할 때가 있어요. 그러, 그러니까 블랙펄을 모아뒀다가 엉뚱한 데 쓰지 마시고 이런 핫딜이나 슈퍼 핫딜 판매를 할 때 그 펄로 성수를 수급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아마 이 처음에 오픈 유저들이 오픈 오픈 유저나 좀 오래되신 분들은 월드 경영 레벨이 높아가지고 블랙펄 뭐 만펄, 이만펄 수급하는 분들 많을 거예요. 무과금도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블랙펄 수급은. 그걸 막 쓰지 마신다, 막 쓰지 마시고 모아서 슈퍼 핫딜이나 핫딜 같은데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설명해 드린 내용들은 이제 어, 이게 전부일 거예요. 이 이상은 아마 없을 거고, 내가 이걸 다 하는데도 성수가 모자라면은 그건 과금을 해야 돼요. 이거를 다 하는데도 성수가 남는다 라면은 게임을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은 어, 솔직히 하둠의 사냥을 이 정도 수급해가지고는 풀 사냥이 불가능합니다. 일반적 과금러처럼. 근데 만약에 효율적으로 사냥하는 방법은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아마 이거는 제 유튜브 공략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별사탕 런이라고 아시죠? 보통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혹시 내가 과금도 많이 안 하고 성수를 이렇게 수급하는데 이백 퍼센트 핫타임이라고 하면 그냥 하둠에 자동사냥 돌리십니까? 하둠에 자동사냥을 그냥 돌리시나요? 혹시? 그렇게 하면 당연히 성수가 모자랄 수밖에 없죠. 성수가 모자랄 수밖에 없고, 그래서 보통 이제 무과금이나 소과금 하시면서 투력을 빨리 올리고 싶으시면은 이런 재화 수급을 잘해야 되는데, 그 재화 수급을 위해서 꼭 별사탕 런은 겸해야 돼요. 그러게 맵을 도시다 보면은 각 맵마다 별사탕이 세 마리가 있고, 그리고 그 루트를 짜가지고 별사탕 런이라는 공략을 제가 무려 육 개월 전에 만들어 놨기 때문에 유튜브에서 별튜브 별사탕 런 검색하셔가지고 공략을 꼭 참고하셔서 그 핫타, 핫타임 할 때는 별사탕 런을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어, 요거는 기본적인 하둠 사냥 팁입니다. 자, 하둠 사냥은 보시면은 펫이 세 마리가 이렇게 있어요. 세 마리가 있는데 이 세 마리가 동시에 다 아이템을 주워오지 않습니다. 한 마리 다 돌고 또 특정 쿨 타임이 돼 한 마리가 돌아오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 아무리 몬스터가 많은 곳을 잡아도 아이템은 다 안 가져옵니다. 그러면은 반대로 유튜브 영상에도 있는 내용이지만 한 마리만 잡아도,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이런 주위에 있는 자리들을 찾아가지고 한 마리나 세 마리 이하, 이런 한 마리 있는 자리 있죠. 이것만 잡아도 아이템은 준다는 말이죠. 아마 그 본인들이 필드에 사냥하시다 보면은 특정 자리에 꼬라 박혀가지고 사냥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성수는 경험치 비례량으로 줄어듭니다. 이 성수는 몬스터가 주는 경험치 비례량으로 줄어드는 거예요. 아마 이런 개념도 잘 모르실 겁니다. 경험치 비례량으로 줄어드는 거기 때문에 몬스터를 많이 잡으면 잡을수록 이 겨-, 경험치는, 이 내 캐릭의 경험치는 많이 오르나 성수는 빨리 소모가 돼요. 근데 내가 하둠에서 성, 경험치를 얻는 것보다 이런 균돌이라든지 암흑주화라든지 이런 이 재화를 얻는 그런 게 목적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많은 몬스터가 있는 자리에 사냥을 하지 마시고 한 마리나 두 마리, 세 마리 정도 몬스터가 적은 지역에 사냥을, 사냥을 하시면은 성수는 아끼면서 재화는 다 수급을 할 수 있겠죠. 왜냐? 어차피 뭐 많은 몬스터를 잡는다 그래서 아이템을 많이 주워오는 것도 아니고, 많은 몬스터를 잡으면은 그만큼 성수가 빨리 다는 거에 비해서 아이템 획득량은 줄어들기 때문에. 네, 물론 저처럼 과금을 많이 하셔서 성수가 많은 사람들은 그냥 무조건 경험치도 챙기고 아이템도 챙기면 되지만, 성수가 모자라신 분들은 네, 그런 식으로 두 마리, 세 마리 찾아, 자리를 찾아서 하시면 좋습니다. 그에 관련된 영상은 유튜브에 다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별튜브 하둠 또는 별튜브 별사탕 런 영상을 꼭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성수를 수급할 수 있는 루트, 그리고 성수를 아낄 수 있는 방법, 그러니까 게임하는 방법이죠. 별사탕 런이라든지 한 마리 두 마리 자리를 찾아가지고 사냥을 하는 거라든지, 이런 방법들을 겸하셔야만 현재 뭐 무과금으로 남작을 찍었다, 소과금으로 자작을 찍었다, 이런 분들처럼 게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냥 게임하는 방식이 나는 어차피 투자도 많이 안 하고 시-, 그러니까 과금도 안 해. 과금 안 하는데 어떻게 과금러들과 똑같이 사냥을 하려고 그러고, 또 반대로 어, 과금도 안 해. 근데 시간 투자도 하기 싫어. 그래놓고는 왜 게임만 힘들다고 합니까? 이 정도는 기본적으로 다 챙기시고, 그리고 어, 사냥하는 방법들도 다 알아보신 다음에 열심히 하시, 그만큼 정보에 앞서 있으셔야만 뒤처지지 않는 겁니다. 그, 그런 의미로 별튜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좋아요 한 번씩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